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는 fx를 만족시키는 함수 fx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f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는 fx를 만족한다 라고 하는 것은 주기가 2분의 파이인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주기가 2분의 파이인 것만 요런 관계를 만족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자, 그건 아닙니다. 주기가 4분의 파이여도 이런 관계를 만족해요. 왜? F의 x 더하기 4분의 파이가 fx가 되는 거죠. 그럼 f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는 f의 x 더하기 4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두 개를 쪼갤 수 있죠. 그럼 얘는 f의 x 더하기 4분의 파이가 되고, 그러면 얘는 fx가 되는 거니까 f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도 fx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주기가 6분의 파이면 안 될까요? 이것도 돼요. 그죠? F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가 6분의 파이 몇 개로 쪼개져요? 그렇죠. 3개로 쪼개지죠. 그래서 3개로 쪼개지니까 하나 제외시키고 또 하나 제외시키고 또 하나 제외시키면 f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는 fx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주기가 반드시 2분의 파이인 것만 되는 게 아니라 주기가 4분의 파이, 주기가 6분의 파이 이런 것들이 다 fx 더하기 2분의 파이는 fx를 만족하는 거예요. 즉 n이 자연수라고 하면 주기가 2n 파이인 것은 다 fx 더하기 2분의 파이는 fx를 만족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라는 거예요. 자, 이에 반해서 주기가 3분의 파이면 어떻게 될까요? 주기가 3분의 파이면 죽었다 깨어나도 3분의 파이를 2분의 파이, 즉 2분의 파이를 3분의 파이로 쪼갤 수는 없는 거죠. 그죠? 3분의 파이로 쪼갤 수는 없는 거라서 이런 거는 주기가 이런 형태가 되면 얘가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주기가 파이인 건 당연히 2분의 파이를 파이로 쪼갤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2n 파이, 2n분의 파이 형태인 경우는 다 이런 관계를 만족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주기를 구하기만 하면 돼요. 자, 주기를 구하기만 하면 돼요. 자, 주기. 자, 그럼 기역 봅시다. 기역. 자, 기역의 주기. 자, 기역의 주기. 자, 기역의 주기는 원래 사인의 주기가 2파이죠. 근데 x에 붙어있는 계수가 4예요. 그래서 4로 나눠주면 되죠. 따라서 2분의 파이예요. 그러니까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이런 관계를 만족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예요. 자, 맞는 거예요. 그 다음 니은. 니은 코사인의 주기는 2파이죠. 자, 2파이인데 x에 붙어있는 계수가 4분의 1이에요. 4분의 1로 나눠주면 되죠. 주기가 8파이예요. 8파이니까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관계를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 디귿. 자, 주기가. 자, 애초에 주기가 탄젠트는 파이죠. 근데 x에 붙어있는 계수가 2예요. 그러니까 주기가 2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 관계를 만족하겠죠. 따라서 만족하는 관계는 기역과 디귿입니다. 기역과 디귿이에요. 자, 또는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어요. x에 대신에 x 더하기 2분의 파이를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2분의 1에 sin 4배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죠. 그럼 얘는 2분의 1에 sin에, 자, 2파이 더하기 x에 2파이 더하기 4x에 그럼 2파이 더하기 4x 파이죠. 2분의 1에 sin 4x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2파이 더하기 4x는 1사분면의 각이니까 sin은 플러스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2번을 보시면 2배 코사인 4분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를 집어넣는 거죠. 자, 더하기 1. 그죠? 그럼 얘는 2배의 코사인 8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아이고, 괄호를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미안해요. 자, 얘는 파이류도 2분의 파이류도 아니니까 얘를 그냥 코사인 4분의 x로 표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관계가 성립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자, 같은 방식으로 디귿도 해결해 볼 수 있습니다. 4 탄젠트 2배 x 더하기 2분의 파이 더하기 3. 얘는 4배 탄젠트 파이 더하기 2x죠. 그럼 파이류니까, 그렇죠? 탄젠트 2x로 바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파이 더하기 2x는 3, 4분면의 각이죠. 3, 4분면에서 탄젠트 플러스니까 그냥 플러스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맞는 건 기역과 디귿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상.